어린이들 설날 잘 보냈나요?
네.
네, 이모가 세뱃돈 준비를 이렇게 해봤어요. 우리 게임으로 세뱃돈 받기 해볼까요?
네. 네.
자, 그러면 순서는 가위바위보로 정할까요?
네.
자,
가위바위보.
자,
가위바위보.
누가 이겼어요?
내가.
아, 그럼 우리 지우 누나가 먼저 이거 연습 게임으로 한번 해볼까요?
네.
네.
어, 이거, 이거.
얼마죠?
어.
얼마죠?
이거 아니야?
천 원.
천 원. 천 원.
자, 그 다음 지우리 차례죠?
나는 만 원 받았다.
엄마야!
내 차례.
네.
다시?
아니요, 지우 누나 하고 유리 차례야.
어, 이거다, 이거.
지금 연습 게임이니까 들고 가.